서로 생각하는 선교지가 달라요. 어떻게 기도하고 나가면 좋을까요?
하나는 아프리카, 하나는 몽골, 아내는 몽골, 남편은 아프리카. 어디로 가야 될까? 선교지가 다르다. 우리 결혼하면 안 되겠다. 그게 맞을까요? 아니요. 이렇게 하세요. 어떻게 하는 거니? 남편이 아프리카를 꼭 가고 싶다면은 그럼 우리 한번 아프리카로 가보자. 그래서 거기서 한 1, 2년 정도 하면서 그 다음 또 몽골로 가자. 선교지고 한 군데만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다. 선교사를 많이 올라다닙니다. 그렇게 해서 두 사람이 타협을 해요. 아프리카에서 1년, 몽골에서 1년 이렇게 하면서 내가 그런 케이스를 많이 봤거든요. 그래가지고 둘이서 타협이 돼. 그래서 아프리카랄지 몽골에서 있게 됩니다. 그러니까 염려 말고 그런 것은 둘 다 선교한다는 개념에서 똑같은 것이니까 아름다운 것입니다. 아시겠죠? 오케이.